브라보 my life. 정재삼의 만복가.
안녕하세요, 윌리엄입니다. 율곡 선생의 천재성과 풍수적 연결고리를 찾기 위해 이번에는 선생의 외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외가의 조상선영과 선생을 잉태하고 출산한 판관대와 몽룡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보시는 이미지가 강릉시 대전동 산 백이십 번지에 모셔져 있는 외조부 신명화 선생과 외조모 용인이씨 묘소입니다. 우거진 자풀로 잘 보이지 않지만 상하 연분으로 외조부 뒤에 외조모가 모셔져 있습니다. 능선은 작지만 생기가 내려오고 조부 신명화 선생의 묘소는 생기처에 모셔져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율곡 선생의 발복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신명화 선생의 채백이 이곳에 없기 때문입니다. 비석 뒤를 보면 의리지장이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는 선생이 실종되어 시신이 없기 때문에 생전에 입었던 옷이나 유품으로 장사를 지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외조모 용인이 씨는 선생 나이 삼십 대에 돌아가셨습니다. 해서 선생의 타고난 천재성과 외조부모의 묘소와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보시는 이미지가 평택시 준이면 동천리에 모셔져 있는 외고조부 신자승 선생의 묘소로 아쉽게도 실혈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옆 능선에 모셔진 외증조부 신숙권 선생은 대단한 명당에 모셔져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성정봉에서 힘차게 내려온 생기가 선생의 묘소에서 진혈을 생성하였고 점혈 또한 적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따라서 율곡 선생의 음택발복은 친가와 외가를 모두 합쳐 외증조부 신숙권 선생의 묘소뿐입니다. 그렇다면 외증조부를 명당에 모셨기 때문에 율곡 선생이 조선의 몇 안 되는 천재로 태어날 수 있었을까요? 이 대목에서 뭔가 설득력이 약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저는 선생의 잉태와 출산이 이루어진 양택지를 답사하였습니다. 먼저 선생을 잉태했다는 평창군 용평면 백곡포리에 있는 판관대에 갔습니다. 보시는 이미지가 잉태를 기념하기 위해 세운 판관대입니다. 이곳을 판관대라고 하는 것은 선생의 부친이 수운판관이라는 관직을 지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강릉이 친정인 신사임당이 용평면 백옥포리에서 율곡 선생을 잉태할 수 있었던 것은 선생의 외조부인 신명화 선생이 아들 없이 딸만 다섯을 두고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둘째 딸인 신사임당이 부친이 돌아가시자 강릉에 홀로 계신 친정어머니를 모시기 위해 서울과 강릉을 자주 오갔다고 합니다. 그 옛날 강릉 가는 길은 대관령 고개를 넘어야 하는 험한 여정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울과 강릉의 중간쯤 되는 봉평에 거주지를 마련하게 되었고, 따라서 이곳에서 선생을 잉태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판관대 비석은 지역 주민과 상록회라는 단체가 세웠다고 합니다. 제 옆에 서 계신 분이 당시 상록회의 총무를 맡으셨던 구순의 하씨 어르신입니다. 그 어르신의 말씀을 빌리자면 현재 판관대 비석이 세워진 이곳은 율곡 선생이 잉태한 장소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원래 잉태한 곳은 여기서 약 오십여 미터 떨어진 곳으로 지금은 도로가 개통되었다고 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어르신이 말씀해 주신 위치입니다. 차가 다니는 도로인지라 직접 가보지는 못하고 기운을 투사하여 확인한 결과 칠백오십 고지에서 생기가 내려와 표시한 위치에서 진혈을 생성하고 진혈의 기운 또한 안산과 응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판관대를 둘러본 저는 강릉에 있는 오죽헌으로 향했습니다. 오죽헌에는 신사임당이 검은 용꿈을 꾸고 선생을 출산했다는 몽룡실이 있습니다. 보시는 이미지가 오죽헌이며 우측에 보이는 방이 몽룡실입니다. 생기는 대나무가 있는 방향에서 내려와 횡으로 향하고 있으며 오죽헌이라는 현판이 붙어있는 방과 몽룡실에서 혈을 생성하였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조선을 대표하는 사상가이며 학자인 율곡 선생의 천재성과 풍수적 연결고리를 찾기 위해 여러 날에 걸쳐 파주, 강릉, 봉평, 평택을 답사하였습니다. 선생이 천재성을 가지고 태어난 것은 유전적 요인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풍수적 관점에서 보면 선생의 타고난 천재성은 친가가 아닌 외가의 영향 때문이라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답사를 통해 씨도 중요하지만 밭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풍수에서 친손 발복뿐만 아니라 외손 발복도 비중 있게 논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 만사형통하세요!